소변을 보다가 요강이 엎어질 만큼 힘이 솟는다. 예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정력의 상징 복분자. 과연 복분자는 정말 남성에게 그렇게 좋은 과일일까요? 그 신비로운 이름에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짧은 영상이 끝나면 여러분의 건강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복분자는 한의학에서 복분자라 부릅니다. 이는 엎어질 복, 요강분, 아들 자가 결합된 것으로 남성의 소변 줄기가 강해져 요강을 엎어버릴 정도라는 전설에서 유래했죠. 그만큼 예로부터 정력 강화 효능이 있다고 알려지고 있어요. 원산지는 중국을 비롯한 동아시아 지역이며 우리나라도 예로부터 복분자가 자생했습니다. 동의보감에는 복분자가 성을 북돋고 신장을 튼튼하게 하여 소변을 자주 보는 것을 멈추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속설이 아닌 오랜 경험과 관찰을 통해 얻은 과학적인 기록인 셈이지요. 그렇다면 복분자의 약용 성분은 무엇일까요? 공신력 있는 농촌진흥청이나 식품의약품안전처 등의 자료에 따르면 복분자에는 크게 세 가지 핵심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렇다면 복분자의 약용 성분은 무엇일까요? 복분자에는 크게 세 가지 핵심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복분자의 효능은 남성 정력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풍부한 비타민C는 면역력을 높여 감기를 예방하고 미네랄은 피로 회복을 돕습니다. 특히 엘라그산이라는 성분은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여러 연구에서 밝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유불급, 복분자도 적당히 섭취해야 합니다. 복분자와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은 음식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돼지고기. 복분자는 따뜻한 성질, 돼지고기는 차가운 성질이 함께 섭취 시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 기름진 음식. 복분자와 기름진 음식을 함께 먹으면 위장에 부담을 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셋째, 차가운 성질의 오이, 녹차 등과 함께 먹으면 복분자의 따뜻한 기운이 상쇄될 수 있습니다. 넷째, 탄산음료. 복분자의 좋은 성분이 탄산음료의 인산과 만나 흡수가 방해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카페인 음료. 커피나 에너지 드링크는 복분자의 효능을 방해하고 열을 유발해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복분자를 어떻게 먹어야 가장 좋을까요? 복분자를 섭취하는 좋은 방법 5가지를 소개합니다. 첫째, 복분자 주스는 가장 간편한 방법입니다. 둘째, 복분자 잼으로 빵에 발라 먹으면 좋습니다. 셋째, 복분자 청은 따뜻한 물에 타서 차로 마시기에 좋습니다. 넷째, 복분자 요거트는 유산균과 복분자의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복분자 차는 건조한 복분자를 끓여서 마시면 기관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결론적으로 복분자는 단순한 정력제가 아닙니다. 강력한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 미네랄을 풍부하게 함유한 건강의 보물입니다. 신장의 기운을 불어넣고 면역력을 높여주며 노화를 늦추는 지혜로운 과일이라고 다산 선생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균형이 중요합니다. 복분자의 지혜를 알았으니 이제 여러분의 식탁에 건강한 변화를 만들어 보십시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과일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산 선생의 지혜를 놓치지 마십시오.